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우리 아이엠티가 이 하락 추세를 이탈을 했어요. 그러면서 121선과 61선까지 이렇게 안착을 하면서 이평선이 수렴한 이후에 정배열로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죠. 자, 본격적인 이런 추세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그 준비가 딱 끝난 상태에서 오랜만에 이렇게 거래량이 역대급으로 터진 장대 양봉을 뽑아냈거든요. 자, 여기에 이 SK 하이닉스가 세계 최초로 이 HBM 이 4, 12단 샘플을 공급을 완료했다. 이런 소식에 관련주인 우리의 아이엠티 정말 오랜만에 큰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데 윗꼬리를 또 이 자리에서 이렇게 딱 저항을 맞고 길게 달아준 만큼 과연 이번에 좀 이 자리 12,000원 좀 뚫어내고 본격적인 상승 랠리까지 만들어갈 수 있을지 주가 전망 분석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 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아이엠티 보시면 시장에서 가장 큰 기대감을 갖고 있는 행사죠. 바로 엔비디아의 이 AI 개발자 컨퍼런스인, 자, GTC 2025에서 이 젠슨 황의 드디어 기조연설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일단 이 HBM 관련주들이 가장 먼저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는데, 특히나 이 로드맵에서 우리 루빈이라는, 자, 여기에 새로운 AI 칩 출시 계획을 밝혔는데 여기에 세계 최초로 이 HBM 자, 4가 쓰일 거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HBM4 이거 관련해가지고요, 우리 SK 하이닉스와 협업 중인 IMT가 최대 수혜주로 이렇게 딱 부각이 되면서 시장 관심을 받고 있는 거고, 이게 이제 막 좀 개화하고 있는 이슈인 만큼 본격적인 상승은 자, 지금부터라는 거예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터질 호재 하나가 있기 때문에 자, 이 이슈가 나오기도 바로 전에 이렇게 미리미리 들어오면서 상승에 대한 각도를 올려놓고 있는 굉장히 스마트한 머니들이 있다는 거고, 제가 이 호재 정보를 입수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은 지금 이렇게 세력이 차트에 그려가고 있는 이 숨겨진 의도가 과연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올릴 호재, 자, 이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면서 매매를 하셔야지, 뭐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이렇게 쫓아가고 이렇게 좀 빠졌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수익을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확실한 이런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고점에서 이렇게 물리거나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자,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럼 대체 어떤 호재로 어떻게 엮어서 세력이 여기서부터 추가적인 급등 랠리를 시키느냐, 이 부분이겠죠. 이걸 미리 알고 대비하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한 거고요. 자, 결국 여러분들 얼마에 그럼 내가 이 매수해서 자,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를 해야 하는지, 결국 주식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 자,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정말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 이렇게 4페이지로 간단하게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전부 설명드릴 건데, 자, 영상에서 직접 오픈을 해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여기로 종목명 IMT라고 적어서 간단하게 문자 하나만 딱 남겨놔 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자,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 뭐 문자 남겨주신 분들 따로 제가 직접 연락드리고 이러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5번 페이지에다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이렇게 지금 바닥에서부터 들어온 세력들 매집 물량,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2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세력이 호재를 터뜨리면서 출발을 할 때 곧바로 이렇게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가겠죠. 자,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3번, 4번 페이지에 차트로 미리 보기 쉽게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기간 조정 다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이렇게 흔들기가 나올 때마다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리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영상만 보시는 것도 좋지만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꼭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제가 이 정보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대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이것만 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트릴 호재 정보 이걸 알면 여러분들 수익을 크게 챙겨 가실 수 있고요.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는 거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010-5894-2930 번호로 종목명 이거 다 쓸 필요도 없이 그냥 I 앞에 두 글자만 간단하게 IMT의 I 이거 간단하게만 적어서 남겨주셔도 제가 이 파일 한 번도 빼놓지 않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말고 오히려 좀 세력을 이용해서 수익 크게 크게 좀 보시기 바랄게요. 자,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까지 미리 다 알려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호재 터지면서 상승 급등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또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아 이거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이때 가서 연락 주시면 제가 너무나도 안타깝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은 더 커다란 수익 챙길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이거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직접 정보 확인하셔서 더 이상 우리 아이엠티 종목으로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문자 아이라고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 저와 함께 수익뿐만 아니라 이 수익 보는 재미까지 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